영어 문법의 가장 기본이라 할 수 있는 이형식, 삼형식, 사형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는데요. 자, 오늘은 이형식이라는 거에 대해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형식에 대해서 제가 문법이 막 이렇다 이렇다 다 얘기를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쵸? 자, 오늘은 영어 회화도 같이 할 수 있는 바로 you look 형용사라는 이 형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쉽게 말씀을 드린다면, 자, you look, you look, you look. 자, you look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쓰이냐면 너는 뭐뭐하게 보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거는 정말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왕초보들이 할 수 있는 영어 회화인데요. 보통 이 형식이 왜 이 형식인지 알려드릴게요. 주어와 동사와 그리고 바로 뭐가 등장합니까? 네, 그렇습니다. 보어라는 게 등장합니다. 보어라는 거, 말 그대로 주어를 설명하거나 주어를 나타내는 말을 우리는 보충하는 말, 보어라고 하는데요. 자, 그 내용이 일단은 쉽게 접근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너는 친절해 보인다. You look kind. 이렇게 나왔죠? You look kind. 네가 친절해요. 됐나요? 그래서 너는 친절하다고 너를 설명해 주는 거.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이 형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 형식에 해당하는 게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은 you look이라는 감각 동사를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ou look, 뭐뭐처럼 보인다. 그리고 감각 동사에는 taste, smell, 냄새 맡는 거, 맛을 보는 거, 들리는 거, sound. 자, 이런 단어들이 feel, 이런 단어들이 여러분을 감각 동사를 하는데요. 이런 단어 뒤에는 뒤에 뭐가 나올 수 있다고요? 자, 형용사라는 게 나옵니다. 뭐뭐뭐 한, nice라든가 kind라든가 뭐 예를 들어서 good 이런 단어라든가 이런 게 등장할 수가 있죠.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야, 너는 굉장히 친절하게, 넌 친절해 보여요. 어떻게 합니까? You look kind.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만 제가 조심할게요. 오늘은 영어 회화도 한번 학습을 해볼게요. 영어 학습을 할 때는 you look 이렇게 안 하고요. You look 라고 발음을 붙여버리세요. You look kind. You look kind. You look kind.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도 한번 해볼게요. 너는 잘생겨 보인다. 어떻게 하죠? You look handsome. You look handsome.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You look nice. 이와 같이 여러분들 you look 다음에는 뭐가 나온다? 형용사가 나오는 하나의 영어 회화 패턴으로도 학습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taste, it tastes good, 뭐 smells good 이렇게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때 여러분들이 하나 조심할 게 있습니다. You, 너는 잘생겨 보여, 너는 nice해 보여 이럴 때는 you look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 남자는 잘생겨 보여, 그 여자는 예뻐 보여 이럴 때, 그 여자는 nice해, 그 남자는 nice해 이럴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She looks pretty 또는 he looks nice 이런 식으로 s를 붙여주셔야 합니다. 오케이? 이런 문법적인 내용은 제 지난 강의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학습을 할 수가 있을 거라 봅니다. 자, 오늘은 왕초보에 해당하는 이형식, 왕초보도 할 수 있는 영어문법, 영어회화 이형식을 가지고 특히 감각동사라는 거, 자, 느끼다, 들리다, 맛보다, 보다, 냄새를 맡다 이런 단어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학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형식에 대한 내용이 어느 정도 학습이 되셨나요? 오늘은 하나만 더 할게요. 이 감각동사라는 단어 다음에요, 제가 뭐가 나온다고 했죠? 형용사가 나온다고 했죠? 그런데 이 단어 다음에요, like, like, 이때 like는 좋아하다가 아니에요. 뭐뭐처럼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you look like 하면 뒤에는 뭐가 나온다? 형용사? 아니에요. 명사가 나오세요. You look like, you look like, you look like a teacher. 이렇게 해서 명사가 나오시면 됩니다. You look like, you look like, you look like, you look like a teacher. 되셨나요? 나머지 감각 동사도 마찬가지예요. 뒤에 뭐가 나올 수 있다고 제가 얘기했죠? 네, 그렇습니다. 뒤에 형용사가 나오는데 만약에 like가 붙는다면 sound like, 그 다음에 feel like, taste like 이런 단어 나오면 뒤에 반드시 명사를 써주셔야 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영어 기본 문법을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제 영어 회화를 하셔야겠죠? 어떻게 한다? 중얼중얼 하셔야 합니다. 너는 nice해 보여. 어떻게 한다? You look nice. 너는 잘생겨 보여. 어떻게 한다? You look handsome. 자, 그 남자는 친절하게 보인다. 어떻게 한다? He looks kind. He looks kind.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오늘은 쉽고 재밌는 유용한 영어 문법을 가지고 영어 회화 학습하기 왕초보도 할 수 있다. 첫 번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Hey guys, see you next time.